안녕하세요, 룩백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시선을 끄는 디자인과 편리한 기능, 그리고 부담없는 가격까지 매력적인 렉슨미나 조명입니다. 디자인은 불투명한 플라스틱의 반구 헤드 부분과 메탈 소재의 원뿔 바디 부분으로 기하학적이고 미니멀한 디자인입니다. 렉슨미나의 사이즈는 미니, medium, large, 그리고 라지 사이즈의 블루투스 스피커가 더해진 제품도 있습니다. 바디 컬러는 미니 열네 가지, medium 아홉 가지, large 여섯 가지로 매우 다양한 컬러가 있습니다. 미니멀한 디자인이라 요즘 유행하는 어떤 인테리어에 배치해도 예쁘고 또 눈부심이 없어 데스크 인테리어나 여러 분위기를 연출할 때도 굉장히 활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인테리어 할 때 메탈 소재의 색상을 하나로 통일하는 게 촌스럽게 느껴지지 않는다고 해서 저는 세 가지 크기 모두 실버 바디로 구매했습니다. 구매하실 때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니의 조명색은 주광색과 주백색 두 가지, medium과 라지는 조명색이 모두 아홉 가지입니다. 또 모든 모델이 dimming 기능을 지원하여 밝기를 조절할 수 있고 이 상태에서 끄면 현재 색과 밝기가 기억됩니다. 사용하면서 좋았던 점은 미니를 제외한 medium과 라지 모델은 무선 충전이 지원되어 전원 관리하는데 굉장히 편리했습니다. 기분에 따라서 헤드 부분의 조명색을 바꿔주면 바디 색깔이 같더라도 지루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쁜 디자인의 조명들은 가격을 보면 매우 비싼 적이 많죠. 하지만 이 렉슨미나의 조명은 미니 사이즈 삼만 칠천육백 원, medium 육만 팔천 원, 라지 팔만 팔천 원으로 부담없이 구매하거나 선물하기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이렇게 카카오톡 선물하기에도 입점되어 있어 생일이나 기념일에 남다른 선물 센스를 발휘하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모든 모델이 유에스비 C 포트를 지원하고 있지만 피디 충전기 같은 고속 충전기로는 충전이 되지 않아 일반 충전기로만 충전이 가능한 건 아쉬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렉슨미나 조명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제가 요즘 이곳저곳 정말 잘 활용하고 있는 너무 만족스러운 조명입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사용하는데 더 만족스러운 제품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룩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